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소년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좋은 뉴스 하나 떠가지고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2025년 1월 20일 날 사임을 하겠다는 발표를 본인의 X 트위터 채널과 그 다음에 공식 성명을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새벽 3시에 나왔던 뉴스고요. 이 뉴스에 반응을 해가지고 여러 코인들이 꿈틀꿈틀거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특히나 이제 뭐 리플이라든지 아니면 솔라나 이러한 코인들이 크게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차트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업비트에서 이렇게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시간으로 이제 보여드리자면 신고점을 달성을 했고요. ATH 달성했고, 그 다음에 뭐 리플 같은 경우에도 거의 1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이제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죠. 요것도 어찌 보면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의 공약 중에 하나였던 게리 겐슬러를 해고하겠다는 그러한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나타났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트럼프가 게리 겐슬러를 직접 해고할 수는 없다라는 뭐 이야기도 있긴 했는데, 정말 다행으로 자기가 직접 자기 발로 나가는 그런 결정을 해서 오늘 이렇게 좀 더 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굉장히 좋고요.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비트코인 역시나 어느덧 1억 3,700만 원 거의 이러한 구간을 돌파하고 있고, 지금 바이낸스에서는 99K 여기 보시면 숫자가 작게 보이는데 99K를 돌파를 하면서 정말 100K까지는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제도 이제 제가 영상 찍어드렸듯이 이 구간에서 이제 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가지고 조정을 맞게 될지 아니면 그 구간을 더 뚫고 강하게 또 돌파를 할지 이런 것들은 좀 더 단기적인 어떤 흐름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지금의 이 상승 추세는 연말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순히 여러분들이 매도라든지 아니면 숏 이런 것으로만 대응을 하면 리스크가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어쨌든 이 게리 겐슬러의 이 소식이 나오고 시장이 영향을 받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특히나 이제 SEC에서 이런 글을 발표를 하면서 이제 뭐 게리 겐슬러의 그동안의 어떤 업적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이런 글이 나오긴 했는데, 사실 우리 암호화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게리 겐슬러는 적입니다. 적. 왜냐하면 이 암호화폐들에 대한 어떤 시비를 소위 말해서 굉장히 많이 걸었어요. 그게 이제 어쨌든 투자자 보호의 명분이라고는 하지만 그게 불필요한 어떤 시비들이 좀 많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눈에 가시 같은 그런 존재였고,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서야 이제 게리 겐슬러가 사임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어떤 숨통이 좀 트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게리 겐슬러의 사임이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그 전에 게리 겐슬러의 스탠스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겐슬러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를요 증권으로 규정을 했기 때문에, 간주를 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SEC의 등록 규정을 위반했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나머지 뭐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증권이라고 이제 규정을 하면서 리플이라든지 아니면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등의 어떤 주요 기업과 프로젝트를 상대로 강경한 어떤 법적 조치를 취했는데요. 어쨌든 그 장본인이 이번에 이제 사임을 하게 되면서 새롭게 이제 임명될 위원장의 정책 방향에 따라서 SEC의 접근 방식이 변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어떤 시장의 기대감이 지금 반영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질적으로 이 사임 날짜가 1월 20일이잖아요. 요게 이제 어쨌든 트럼프 2기가 이제 출범하는 그런 시기인데 이미 SEC의 이제 위원장 후보로 몇몇 사람들이 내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후보를 보게 되면 뭐 댄 갤러거 로빈후드 최고 법률 책임자라든지 아니면 크리스 지안 카를로 전 상품 선물 거래 위원회 위원장이라든지 헤스트 피어스 현 SEC 위원 등 정말 친가상자산 인물이 지금 현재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트럼프가 당선된 이상 그의 입맛대로 이제 배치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가상자산의 이 전반적인 분위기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지금 했다. 이번 소식이 그렇게 이제 보여지고요. 확실히 이제 큰 틀에서의 어떤 방향성은 암호화폐를 때려잡는 쪽이 아니라 좀 더 이제 유연한 그런 규제 정책을 채택을 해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의 제도권 편입이 원활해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겐슬러 정책을 뭐 SEC에서 그대로 계승한다 이렇게 하면 이제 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뭐 업비트에서 이렇게 지금 거래 대금이 가장 많은 게 리플입니다. 리플이 정말로 이제 뭐 저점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단기간에 올라왔고 11월 초만 하더라도 뭐 700원대, 800원대였는데 어느덧 지금 거의 2배 이상 오른 상태죠. 그래서 이번 소식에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것이 바로 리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SEC가 그동안은 이 리플을 증권으로 규정하면서 법적 분쟁을 벌여왔는데 겐슬러가 이번에 사임을 하면서 리플을 포함한 뭐 솔라나라든지 등등 다른 프로젝트가 SEC 소송에서 유리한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암호화폐 업계 전반에 긍정적인 어떤 선례로 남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법적 분쟁이 있었던 코인베이스라든지 뭐 바이낸스 이러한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뭐 소송이 조정이 된다거나 일부 철회될 가능성도 지금 현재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식 역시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사임 소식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는 바로 규제 완화입니다. 규제 완화. 그리고 어쨌든 소송에서 이제 승소할 확률이 더 높아졌다. 이러한 포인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새로운 SEC 뭐 지도부의 어떤 정책 방향이 투심이라든지 시장 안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SEC가 운영이 될 것이냐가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친가상자산 인물들이 이제 들어와가지고 운영을 한다라고 한다면 뭐 어떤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마련되고 또 대형 기관들의 어떤 시장 참여도 더욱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것이 어찌 보면 중요한 불장의 신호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뭐 리플 홀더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그동안 뭐 2020년부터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소송을 진행을 해 왔었는데 SEC와 계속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거를 입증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리플뿐만 아니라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정말 지금 좋은 어떤 흐름을 보여주면서 신고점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도 역시나 증권으로 분류되면서 규제 대상에 이제 포함이 되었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투심에 영향을 미쳤지만 어쨌든 최근 흐름 자체는 솔라나의 밈코인 덕분에 정말 많은 어떤 관심을 좀 받게 되었고 또 솔라나 대표 지갑인 팬텀, 이 팬텀 지갑이 앱스토어에서 굉장히 높은 순위, 즉 인스타그램보다 더 높은 순위에 올라갔다라는 소식만 보더라도 최근에 관심이 어땠는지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규제 리스크가 줄어들면서 이번에 더 시원하게 위에 상방을 뚫을 수 있었다라고 보고요. 앞으로도 이제 솔라나가 더 갈 수 있겠지만 특히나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여러 DApp들, DApp 프로젝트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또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 밈코인이 됐든 아니면 일반 DApp이 됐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규제 불확실성이 줄어들면서 솔라나 기반의 NFT라든지 아니면 뭐 GameFi라든지 DApp 이런 것들이 더 많은 투자를 유치하고 생태계를 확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게리 겐슬러의 사임 소식 아주 good news를 좀 전해드리게 되었고요. 이런 소식을 통해서 정말 암호화폐 시장이 더 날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또 구독까지 해주시면 가장 빠르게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도 있으니까요. 거기 들어오시면 더 많은 크립토 정보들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